바쁜한량 량은.
난리 났어. 지금 저 오늘 미역국 먹고 싶어가지고 미역국 끓일 재료 사러 가요. 간 김에, 우와! 네, 간 김에 돌돌이랑 <laughs> 돌돌이가 있나? 돌돌이랑 음, 음, 필요한 것 좀 있나 보게요. 여기, 여기 괜찮은 바가 있다는데 바깥에 앉아서 먹고 싶은데 이 와씨 이런 날 밖에서 먹었다간 얼어 죽어, 얼어 죽어. 일단 아까 갔던 메트로 가가지고 고기랑 카레에 넣을 고기랑 야채랑 아, 생활용품 뭐 있으면 좀 사올게요. 으, 너무 춥다. 그래도 저 어제보다는 좀 괜찮지 않아요? <laughs> 안 괜찮음. <laughs> 아. 물가 체험하러 왔는데 이런 거 좀 싸지 않아요? 한국은 더 싼가? 어, 바디워시. 대용량 같은데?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 로션. 응, 샴푸. 싼데? 이 정도면? 샴푸, 린스, 린스 세제. 샴푸, 린스, 세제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오틴 콜라겐? 이민트? 몇 개 살게요.
저 지금 맥주 하나 담았다가 딱 찍었는데 아이디 카드 확인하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직원이 왔는데 저보, 저보고 있냐고. 근데 집 앞 슈퍼 나오는데 <laughs> 누가 아, 생각도 못했어요. 한국에서는 그 민증검사 셀프에서 하더라도 다 보면은 딱 봐도 학생은 아니니까 해주잖아요. 근데 어 제가 그래서 다시 온다 그랬어요. 빼달라고. 맥주 한 캔 사기가 힘드네요. 다른 건 다 샀습니다. 집에 가서 미역국 끓일 거예요. 바이. 샀어요. 정말 많이 끓여야 맛있으니까. 피가 왜 그런 거야? 음. 다지면 만 원짜리.
안 먹을래.
고기가 진짜 싸더라.
고기가 싸?
응.
몰랐어.
고기가 진짜 싸.
야, 근데 야채는 진짜 비싸.
아, 아까 당근 이런 거 보니까 좀 비싸더라.
그치?
야채가, 아니, 야채. 고기가 엄청 싸서 먹고 살려면 스테이크만 먹어야 되겠어.
고기 싸? 오. 한국은? 한국은? 신기하네. 야, 근데 야채가 오이가 하나에 이천오백 원인가 그래.
한국은 고기가 비싸지. 언니, 근데 지금 한국도 농사 망, 망해가지고 <laughs> 올해 오이 진짜 겁나 비싸가지고 오이가 하나에 사천 원인 거야.
한국도 그래? 그래, 근데 원래 이런 데는 고기가 싸다고 하더라.
생선이랑 고기가 엄청 싸던데.
생선도 싸? 음, 나 몰랐어.
생선도 싸. 그래? 응. 생선도 싸서 살만한 것 같아.
음, 맛있어.
맛있어? 외국인 같네.
맛있어. 아니, 근데 한국 식품점이 비싸. 가면 깜짝 놀랄걸.
간장은 한국 식품점 가야만 있어? 메트로에 있나?
음, 다 있어. 간장 있는데, 여기?
응, 그거 샀어. 맛이 없어, 김치.
응? 뭐라고?
맛, 맛이 없어, 김치.
오늘,
물렀어.
응?
뭔 김치가 이렇게 물렀어? 이상하지 않아?
김치?
응.
통조림이라 그런 거 아니야?
딱 다시는 안 사 먹어.
김치 하나 사자. 나 김치. 저기 깍두기 있는 거 먹어도 되는데. 누가 해다, 해다가 만들어준 거거든?
응.
먹어봤어?
응? 김치를 담갔대, 여기서?
어, 이거 꺼내 먹어. 근데 이게 내가 안 먹는 게 왜 이렇게 끈적끈적한지 모르겠어.
김치가? 그건 조금 <laughs> 상상이 안 되는데?
응, 먹어봐.
맛이 없어.
처음 먹어봐, 지금.
아, 이거다.
생무지.
안 섞어서 그런 것 같아.
무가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아니, 이게 지금
밑에 건 무가 겁나 쓴데?
근데 무가 맛이 없지.
그냥 무가 맛이 없어.
여기 맛이 없어, 채, 이런 게.
야채가?
배추나 무가 별로 맛이 없어.
음. 그러니까 뭔가 양념 맛있게 한 것 같은데 무가 써. 맛있게 할래야 할 수가 없네.
내 생각엔 망해가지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잘 됐으면 나눠주기가 놓고 먹으면 되는 건데 김치는.
응. 근데 코스코가 제일 싸.
김치?
응.
코스트코에서 김치도 팔아?
응. 줄 때 언니가 무가 무가 좀 어쩌고 저쩌고 했었거든? 근데 지금 다 처음 먹어봐, 이거. 아, 한 달 전에 줬는데.
음, 지금 익어서 이 정도일 수도 있어.
음. 딱 줬을 때 한 번 먹어봤어. 근데 이거 꺼내니까 끈적끈적한 게 뭐가 올라오더라?
그게 뭘까?
걸쭉해.
국물이?
응.
양념을 만들 때 뭘 갈아서 넣었나?
밥 어떻게 했어?
그냥 했는데 그걸로?
잘했어? Good.
아니, 잘 안 됐어.
안 잘했네. 아, 나 배고파. 나 그냥 밥 먹을까?
밥 먹어. 뭐 없는 밥 한우 해먹는 것도 아니고.
아니, 친구랑 먹을 수도 있어서 안 먹으려고 했는데.
아, 하긴 나갔는데.
응, 먹어야겠어.
그럴 수도 있겠다.
맛있다.
어떡하냐?
뭔가 거의 하루 종일 뭘 먹는 것 같은 기분이야.
왜 나가서도 뭐 먹었어?
아니, 가면은 뭐가 많거든.
응.
간식이니 뭐니.
음,
빵 먹고 막 이래가지고.
난 스마일 쿠키 때문에 살찔 것 같아. 그냥 겁나 맛있어.
맛있지? 그 맛있어.
근데 솔직히 생긴 게 너무 못생겨가지고 스마일 너무 그지같이 그려놨더라고.
너 경유해서 와서 그래. 너무 피곤해서.
나는 뭐 캐나다 간다 그러면 무조건 직항 타라 그럴 거야. <laughs> 경유?
경유해서 그래.
경유 그딴 생각하지 마. <laughs> 이럴 거야.